이천이십일 년 공익활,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사업 설명회에 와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아름다운 재단과 함께 이천이십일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사업을 수행하는 비영리 아이티지원센터 시민기술팀의 이혜복 매니저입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가 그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은 사실 그 정례적인 사업이 아니라 긴급하게 지원된 사업으로 시작되었어요. 이건 그래서 이천이십일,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 그러니까 유월까지 저희가 좀 긴급하게 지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수도권 외 지역 시민사회단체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름다운 재단에서 사전에 조사를 했을 때 수도권 지역보다는 아무래도 수도권 외 지역의 시민사회단체가 조금 더 아이티 인프라에 대한 그 열망이 크고 조금 더 그 더 필요하고 시급한 상황이라는 그 분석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대상을 잡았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총 백칠십육 개의 지원을 받아서 신청을 받아서 총 삼십삼 개의 시민사회단체를 전국의 시민사회단체를 지역별로 고르게 선정을 한 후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그 단체별로 약 이백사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가량의 아이티 기기를 지원을 해드렸고, 그 외에 십이 회차의 역량 강화 교육 그리고 사전과 사후 컨설팅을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결과 선정단체의 지원 만족도가 어, 저희로선 굉장히 감사하게도 백 퍼센트라는 굉장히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저희가 수행했던 그 사례와 그리고 역량 강화 교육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정보 플랫폼인 사이다라는 곳에 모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다 잠깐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저희가 그, 그 비영리 아이티 지원센터가 이천십칠 년도에 최초로 만들었으나 그 꾸준히 운영을 하지 못하고 멈춰있던 플랫폼이었는데요. 비영리를 위한 아이티 정보를 모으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예, 이 플랫폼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그 아름다운 재단과 함께했던 이천이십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의 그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콘텐츠를 모두 그 영상으로 가공해서 올려두었고요. 사이다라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수행했던 십이 회차 교육이 모두 올라와 있습니다. 그 디지털 시대 공익단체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을 시작을 해서 약간 그 오프닝 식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 스마트 워크, 그리고 비영리 디지털 마케팅, 그 비영리를 위한 화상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영상 만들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아이티 기기를 어떤 식으로 오랫동안 쓰고 가공할 수 있을 것인, 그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유지관리 교육을 수행을 했고요. 모든 교육은 다 그 이천이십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을 통해서 수행되었으며, 그리고 무료로 현재 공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원 사례로는 그 서른세 개의 단체 중에서 세 개의 단체를 꼽아보았습니다. 우선 제주여민회가 있는데요. 제주여민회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티 인프라 지원을 통해서 약간 그 내부의 소통 시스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던 상태에서 그 시스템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고요. 그리고 울산시민연대 같은 경우에는 회원들과 소통하는 활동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계셨는데 어떤 식으로 소통하면 좋을지 고민하시던 찰나에 저희 사업, 지원 사업과 함께 그 고민을 풀어나가서 지금은 그 변화, 그 활동들을 좀 변, 방식을 변화시켜서 회원들과 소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핫핑크 돌핀스 같은 경우에는 제주 지역에 있는 그 돌, 그 제주 남방 큰 돌고래를 지원, 그 돕는 단체인데요. 핫핑크 돌핀스 같은 경우는 영상 인터뷰가 있기 때문에 영상 인터뷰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양환경단체 핫핑크 돌핀스의 조약골 공동대표입니다. 해양환경단체 핫핑크 돌핀스는 이천십일 년에 결성이 되었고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돌고래 쇼의 문제점을 알리고 쇼장에 갇혀있는 돌고래들을 원래 고향인 바다로 돌려보내자라는 캠페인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서울대공원에 갇혀있던 제돌이를 비롯한 일곱 마리 제주 남방 큰 돌고래들이 고향 바다로 돌아가게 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했고요. 한국 해역에 살고 있는 고래와 돌고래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그래서 한반도 해역의 해양 생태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그 이런 사업이 있다, 한번 지원해봐라, 이렇게 이제 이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이메일을 통해서 이 아름다운 재단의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 이메일 내용을 읽어봤더니 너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단체가 필요했던 이런 그 아이티 기기들을 어, 직접 지원을 해줄 수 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고 두말 없이 바로 이제 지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저희가 어, 지원받은 품목은 최신 노트북 컴퓨터와 어, 드론, 그 다음에 짐벌, 이렇게 이제 세 종을 지원을 받게 됐고요. 노트북 컴퓨터는 일상적인 용도로 저희가 너무너무 잘 활용을 하고 있어요. 문서 작성, 뭐 홈페이지 관리, 그 다음에 줌을 통한, 어, 온라인 교육, 또 영상 편집, 뭐 여러 가지 용도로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드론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제 사용법을 익히는데 좀 쉽지 않았지만 사용법을 익히고 난 뒤에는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핫핑크 돌핀스에서 그 영상 부분을 담당을 하고 <laughs> 있는데 신세계가 열린 기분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항상 평면으로 이렇게 보다가 위에서 보니까 어, 바다의 모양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짐벌 같은 경우에도 영상을 찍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삼각대를 들고 가서 찍거나 혹은 바위 위에 올려놓고 찍는 경우가 많은데, 바람이 세기 때문에 영상이 이렇게 흔들리거든요. 근데 이제 지원받은 짐벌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안정적으로 카메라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이제 아주 매끄러운 화면 전환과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해지게 된 거죠. 보통 거의 대부분의 다른 지원 사업들은 뭐 사업이 끝나면 그냥 보고서 내고 이게 끝이거든요. 어떤 뭐 사전 컨설팅, 사후 컨설팅 혹은 뭐 온라인 교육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해 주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이 인프라 사업이 정말 좋았던 게 저희가 되게 필요했던 부분을 계속해서 여러 가지 단계를 통해서 충족시켜 줬던 부분이에요. 뭐냐면 사전 컨설팅이 먼저 있었고요. 사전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 단체가 아이티 인프라 쪽에서 필요한 게 뭐냐라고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고, 저희가 되게 필요했던 어떤 테크숲 코리아를 통한 지원이 있, 있었다는 것을 전혀 몰랐는데, 시민단체 활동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핫핑크 돌핀스가 벌써 십 년째인데, 그리고 그 이전에도 계속 시민단체 쪽에 있었는데 이런 것이 있었다라는 걸 전혀 몰랐어요. 어, 사전 컨설팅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알게 됐고, 우리가 어, 영상이나 혹은 일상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집중해야 될 부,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 또 장비적인 부분에서 이런 것들을 조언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드론 같은 경우에는 뭐 가격대도 되게 막 비싼 것도 있고, 저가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필요한지 아예 그런 어, 개념이 잘 없었는데 적합한 장비를 이제 추천을 해 주셨고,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요. 온라인 교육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괜찮아 아이티는 재밌어 라는 이름으로 지금 이제 매주 온라인 교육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 활동가들이 다 이걸 지금 듣고 있거든요. 필요한 부분들, 뭐 예를 들면 뭐 영상 촬영, 뭐 단체를 어떻게 이제 아이티에 맞게 운영을 해 갈 것인가, 어떻게 이제 온라인적으로 잘 소통을 할 것인가, 그래서 어 이런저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잘 몰랐던 부분을 계속해서 배우고 있고요. 그게 아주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사후 컨설팅까지 이렇게 이제 잘 챙겨주는 부분이 저는 되게 감동적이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이티 부분이 좀 어렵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전공자가 저희들은 아니기 때문에 용어라든가 홈페이지 업데이트라거나 뭐 백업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잘 몰라서 이제 엄두를 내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 사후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가 지원을 받아서 이거는 다른 어떤 지원 사업과는 되게 다르다. 정말 우리 그 시민단체에 필요한 부분이 뭔지를 파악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정확한 어떤 지원, 그리고 이제 그런 지원받은 장비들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온라인 교육과 사후 컨설팅까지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아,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주.
백 퍼센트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원 사례 그래서 영상 보셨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티 인프라, 그 저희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의 특징인 총체적인 아이티 지원이라는 점이 아주 잘 드러난 것 같습니다.